당신이 친한 친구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테스트에 앞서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친구와 함께 수족관에 놀러갔습니다. 수족관 직원이 수조 속으로 들어갔어요. 왜 들어갔을까요? 다 고르셨나요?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일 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은 친구에게 편안한 시간을 같이 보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친구와 둘이 있을 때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것을 싫어해요. 그래서 친구에게 편안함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도 친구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이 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은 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친구와 다양한 경험을 하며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많이 만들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체험도 같이 해보고 다양한 이색 활동을 같이 하길 원합니다. 삼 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은 친구에게 여러 가지 도움을 받길 원합니다. 당신이 힘이 들 때 조언을 받거나 학교나 학원 숙제를 도와주는 등 친구에게 여러 가지 도움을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도움만 받을 순 없겠죠. 친구가 당신에게 도움을 청하면 당신도 같이 도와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사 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은 친구와 경쟁하고 본인이 자극받게 해주길 원합니다. 친구와의 경쟁 라인을 타며 좋은 라이벌이 돼주길 바라고 있어요. 같이 경쟁하며 크게 성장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서로를 이기려 하다가 당신과 친구 사이의 우정에 금이 갈 수도 있으니 경쟁은 조금만 하는 걸로 하세요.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